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버드대학교 교수들이 학생들을 위해 세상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주는 인생 수업을 12번째 특집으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불만과 고통의 악순환에서 벗어나라 입니다. 이 강의는 하버드대학교 일레인 케이마크 경제학과 교수의 강의 내용을 토대로 일부 재편집한 내용입니다. 일레인 케이마크 교수는 재물, 지위, 물질 등과는 즐거움이 무관하다고 생각하며 즐거움에는 무언가 특별한 비밀이 있다고 주장하는 교수였습니다. 잘 맞지 않는 사람이나 순조롭지 않은 일 때문에 크게 화를 내고 불만과 원망에 사로잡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불만이나 원망을 더 확대해서 자신의 내면에 뿌리 깊게 자리 잡게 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이를 스스로 해결할 줄을 압니다. 몇 해 전에 하버드 대학의 심리학자들이 한 연구조사에 따르면 평소 불만이 많고 자주 남을 탓하는 사람들은 거의 언제 어디서나 불만과 원망의 이유를 찾는다고 합니다. 붐비는 버스 안에서 다른 사람과의 부딪힐 때, 상사에게 잘못을 지적당할 때, 식당 종업원이 음식물을 일부 흘렸을 때, 이런 식으로 시시각각 곳곳에서 이유를 찾아 그것을 곱씹으며 다른 좋은 일들은 아예 돌아보려고 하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이들은 더 중요하고 좋은 화제가 있는데도 불만스러운 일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날씨, 교통 상황, 자녀 문제, 시사 등의 이야기하면 자신의 불만거리를 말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결국 못 참고 쏟아내서 분위기를 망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자신의 불만과 원망을 토로해서 스트레스를 풀려는 것뿐이라고 변명을 하지만 사실 이것은 스스로 자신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고통스러워질수록 주변에 대한 불안과 원망은 더욱 커질 것이 분명합니다. 이처럼 불만, 고통, 불만, 고통으로 이어지는 무한 반복은 점점 걷잡을 수 없이 커져서 그 사람의 성격으로 굳어지게 됩니다.
한 청년이 일이 잘 풀려지지 않을 때마다 크게 화를 내고 누군가를 원망을 했습니다. 어느 날 청년이 불만과 원망을 토로하자 그의 아버지는 못 한 자루를 주고 말했습니다. 지금부터 화가 치밀어 오르고 불만스러운 일이 생기면 이 못을 기둥에 하나씩 박아라. 첫째 날 아들은 모두 17개의 못을 박았습니다. 둘째 날에는 15개를 박고 셋째 날에는 13개, 이런 식으로 못을 박는 일을 계속했습니다. 매일 기둥에 박는 못의 숫자가 점점 줄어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는 못을 박으면서 자신의 감정을 제어하는 것이 못을 박는 것보다 쉽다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마침내 어느 날 못을 한 개도 박지 않은 날이 왔습니다. 아들은 아버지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했으나 아버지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이제 네가 불만을 억누를 때마다 기둥에 박았던 못을 하나씩 뽑아내거라. 아들은 어리둥절했지만 이번에도 역시 아버지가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얼마 후 아들이 기둥에 박아놓은 못을 전부 뽑자 아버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정말 잘했구나. 이 기둥 위의 구멍을 보거라. 영원히 이 흔적을 지울 수는 없을 게다. 청년은 이제 아버지의 뜻을 깨닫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후 그는 더 이상 불만이나 원망을 쏟아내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우리나라에서의 예화입니다. 김 씨는 평소 성격이 급하고 운전 중에도 자주 분노를 표출하는 편이었습니다. 어느 날 출근길 차가 막히자 김 씨는 또다시 짜증이 치밀어 올라왔습니다. 앞차가 너무 느리게 간다고 생각한 김 씨는 경적을 길게 울리고는 무리하게 차선을 변경하여 앞으로 나갔습니다. 이때 김 씨의 차량은 옆 차선의 차량과 살짝 부딪혔고 사이드 미러가 파손되었습니다. 김 씨는 사고 처리를 위해 차에서 내렸고 상대 운전자 역시 차에서 내렸습니다. 그런데 상대 운전자는 다름 아닌 자신이 다니는 회사의 상사였습니다. 김 씨는 얼굴이 새빨개졌고 순간의 분노를 참지 못한 행동이 자신에게 얼마나 큰 후회로 돌아왔는지 깨달았습니다. 결국 김 씨는 사고 처리 비용은 물론 회사에서의 이미지까지 손상시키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결국 자신이 참지 못한 행동이 부메랑이 된 것입니다. 이처럼 순간적인 분노를 참지 못하고 행동하면 예상치 못한 불이익을 당하거나 심지어는 회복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화가 날 때 잠시 멈추고 심호흡을 하거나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현대사회에 살면서 괴롭고 화를 치밀어 오르게 만드는 일에 부딪히는 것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심지어 어떤 때는 두 눈을 빤히 뜬 채로 뭔가에 떠밀려져 저 아래 밑바닥으로 나동그라지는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자제하기 어려운 불만과 원망이 발생합니다. 실제로 이것을 자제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계속된다면 결국 그 화살은 자신에게 돌아올 것이 분명합니다. 그저 기분에 따라 일을 처리한다면 무슨 일이든 제대로 해결될 리 만무합니다. 불만이 불만을, 원망이 원망을 낳는 악순환에 빠진다면 당신의 인생은 더욱 괴로워질 뿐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을 찾아내고 그것을 몸에 배게 하여 최대한 불만을 억눌러야 합니다. 화가 나거나 불만, 원망 등의 감정이 일어날 때 자신의 언어, 구조를 주의 깊게 살펴보자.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하지? 왜 나를 승진시켜주지 않지? 왜 나에게 알려주지 않는 거야? 이러한 왜는 당신의 마음가짐과 감정을 장악해서 모든 에너지와 시간을 불만과 원망에 집중하도록 만듭니다. 또 스스로 가치 혹은 쓸모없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하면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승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정보를 습득할 수 있을까? 등으로 바꾸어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왜를 어떻게 하면으로 바꾸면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건설적이고 즐거움으로 가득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또 깜짝 놀랄 만큼 빠른 속도로 변화한 당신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학생 및 2030 세대 여러분, 삶을 바꿀 방법은 없을지도 모르지만 자신을 바꿀 수는 있습니다.
과거를 바꿀 수는 없지만 노력을 통해서 미래를 바꿀 수는 있습니다. 불만이 불만을, 고통이 고통을 낳는 악순환에서 벗어난다면 당신의 인생은 더욱 새로워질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공감하시면 학생 및 2030 세대들이 많이 볼 수 있게 널리 퍼뜨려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